아, 대낙이나 받아야지.
자기야, 그걸 왜 바로 신청을 해? 티키타카 커뮤니티 이용만 해도 할인권을 주는데. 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타카. 구글에 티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써볼 선수, 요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현재 수미 원탑인 것 같은데요. 바로 마테우스 선수입니다. 사실 최근에 마테우스를 리뷰할 때마다 안 좋았던 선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는 물론 좋긴 했지만 양발도 아닌데다가 커브 스탯이 좀 낮아가지고 사실 그닥 좋진 못했는데, 이제는 진짜 CC도 그렇고 요번에 나온 DC도 그렇고, DC가 CC랑 오버롤하고 지금 급여가 똑같거든요? 근데 스탯이 조금 더 좋긴 해요. 커브가 많이 좋아졌어. 특히나 3이나 좋아졌거든, 커브가. 거기에 수비 스탯까지. CC도 좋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 와, 페마도 생겼네. 야, 이러면은 진짜 이거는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보시면 약간 아이콘하고 오히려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약간 CDM 쪽으로 나오긴 했는데 1조 거래가 되는 거 보면은 CC보단 비싸고 아이콘보다는 일단은 저렴한 느낌이긴 한데, 이게 지금 풀케미를 박아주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스탯이. 가겠습니다. 마테우스 수비형 미들에 일단은 배치를 했고, 양발이라서 진짜 요즘은 수미 양발이니까 왜 안 뛰어? 와! <laughs> 아니 드리블 씨. 아니 방금 밀려야 되는 거 아님? 오, 깔끔하게 패싱. 설마? 아니 이렇게 만들면 어떡하자는 거야? 와. 와, 이거 방금 저 아, 양발에다가 커브까지, 크로스까지. 요즘 투볼란치를 가뜩이나 많이 쓰기 때문에 투볼란치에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와, <laughs> 이 운반하는 능력 봐. 케인보다 더 빨라 지금. 와, 이 아웃사이더. 아니 지금 <laughs> 시즌카가 아니야. 와, 비벼. 와, 마테우스. 와, 이거 들어갔으면 레전드인데. 뭐 체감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침투에 들어가는 스피드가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야, 너무 좋다. 와, 요거 아깝다. 와. <laughs> 뿌려주는 거. 저거 올라오는 거 봐. 이거 봐. 이러면 막기가 까다로워. 진짜 어떻게 막을 거야 저거. 진짜 저렇게 튀어나오면 어떻게 막냐고 이거를. 와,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아니 키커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와, 이런 것도 이렇게 축구하는데. 와, 어느새 올라온 거 봐라. 와. <laughs> 아니 뭐 흠을 잡을래야 흠 잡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힐투볼롤이라도 안 되면, 아 이게 좀 단점이구나. 힐투볼롤이 안 되는 게 물론 좋기는 한데 뭐 이럴 텐데, 지금 보시면 힐투볼롤 대 뭐 패스 대 수비 대 뭐 이게 뭘 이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몸이 약한 것도 아니고.
이 메리트가 더 큰 것 같아. 사실 마테우스 하면은 커브가 조금 낮다라는 거? 그게 조금 이제 마음에 걸렸던 거지. 솔직히 다른 거는 CC도 그렇고, 물론 이제 CC도 이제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만, 진짜 CC 때부터 뭐 모먼트, 지금 써본 DC까지 그냥 마테우스는 와, 그냥 숨이 1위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번에 페마랑, 그러니까 CC 때와 다르게 페마와 커브도 좋아져서 그냥 좋아. 그냥 완벽해. 수비도 더 좋아지고. 제가 봤을 땐 이 정도면 개발자의 진짜 아들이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좋아. 진짜로. 사실 실제 축구에서 정말 감독이 좋아하는 선수를 실축, 우리 또 이제 선출들끼리 용어로 아들이라고 하거든. 너 감쌤 아들이잖아. 감독쌤 아들이잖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 근데 더군다나 사실 아이콘만큼이나 좋은데 가격이 아이콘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거든요. 솔직히 한 1조 정도 돼요. 지금 보시면 1조 2천억 정도? 1조 2천억 정도 되는데 이게 아깝지가 않아요. 전혀. 이거는 진짜 아이콘만큼 2조, 뭐 진짜 이 정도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딱 2조 정도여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1조니까 와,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사실 단점이 없습니다. 진짜로. 그나마 뭐 키가 작아서 헤더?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와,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몸 약한 것도 모르겠고, 슛은 그냥 양발에다가 원래 D만 됐는데 ZD까지 이제 장착을 하니까 뭐 수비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말할 거야. 더군다나 뭐 공격수도 아니고 진짜 뭐 그 수미했을 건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DC 펠레와 마찬가지로 DC 시즌 중 펠레와 유일하게 모먼트 같은 느낌이 드는 선수인 것 같아요. 사실 얼마 전에 펠레를 써봤지만 이거 진짜 시즌가 아니거든.
이거 시즌가 아니란 말이지. 진짜 그냥 moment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근데 마테우스도 딱 이제 그 급이야. moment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아, 이거는 뭐, 씨, 뭐 케미 1, 케미, 팀 케미에서도 뭐 독일이죠. 독일, 뮌헨, 인테르에서 무조건 그냥 받고 시작하는 선수고, 만약 뭐 대회를 나간다고 해도 무조건 쓰고 싶은 선수야. 이거는 진짜 대회에서 이거 쓰면 얼마나 좋겠어. 공 운반도 되지, 더군다나 중거리가 중요한 메타인데 중거리까지 되지. 뭐 이거 단점이 없습니다, 진짜. 최근에 개발자가 마테우스랑 술 한잔 했나봐. 진짜 그 정도야. CC랑 비교하면은 저 같으면은 DC 씁니다. 커브 좋아졌죠. 뭐 수비도 좋아졌죠. 예, 무조건 DC 써요. 뭐 돈 없으면 CC 써도 무방하긴 한데 돈이 좀 있으면 돈을 더 주더라도 쓸만한 가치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moment가 확실히 overall 3 정도 높긴 한데, 아, 커브도 4밖에 차이가 안 나. 근데 요게 교불이면 42니까 그냥 이거를 써도 그냥 최근에 수많은 선수를 리뷰를 했지만 최근에 진짜 가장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가장 성능 좋은 거 한 명 뽑으면 무조건 마테우스인 것 같습니다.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